건너는 길고 지루한 시간동안 이야기할 수 있을까 아 배를 태우겠다 아 물론 지금 출발할까 고고 따라오래 이야 여기서 지키고 있어야 되는거 아니야 이놈 나저 언니 데리고 나온게 천만다행인건가 릴리아나가 이제 재치가 있어서 그런가 두명 이상을 문이 보이는 곳에 매시간 배치시켜라. 허가 없이 문을 열면 안 된다. 알겠나? 문은 폐쇄되었네. 밖에서 계속 있겠나? 아니면 안으로 들어가겠나? 이장 기다리면서 기도할 수밖에 없다고? 그리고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다시 t t 서 반가워요. 회색 a 시자 아닌가? 죽지 않아서 다행이군. 문을 왜 봉쇄했나요? 이 탑은 더 이상 우리 통제하에 있지 않다는 타락의 괴물과 악마들이 탑에서 활보하고 있대. 현실을 안주하고 있었던 것에 조안의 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 사태가 발생했대. 조안이 탈출해서 자네의 역할을 내가 잊었다고 생각하지 말게. 도울일 데너림의 사람을 보내 지원군과 폐기의 권한을 요청했네. 폐기의 권한이 와 템플러에게 완전히 마법사 회를 무력화시켜 중립 지대로 만들 수 있는 권한. 아하, 템플러들이 막막막 응? 안에 있는 마법사들은 아마 이미 죽었을 거야. 안에 남아 있는 타락의 괴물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모두 제거되었지. 급박한 상황이야. 대안은 없어. 안에 있는 것들이 전파되지 않는 언제도 위험이 재발할 수 있다. 몇몇은 살아 있을 거야. 만약 누가 살아 있다면 그거야말로 창조주의 가호 덕분이래. 저 괴물들에게선 누구도 살아남을 수 없네. 생존자를 기대했다가 아무도 찾지 못했다면 굉장히 괴로운 일일 것세 제가 생존자를 찾아올게요. 타락한 괴물은 쉽게 상대할 수 있는 자들이 아니네. 그리고 자네는 한 번에 열어서 상대해야 할것세 능력을 믿습니다. 아, 오만함이 하늘을 찌르는 거. 아, 예! 만일 성국하면 자네에게 빚을 지는 셈이 되고 자네의 문제를 돕기로 약속할 때, 대너림에서의 결정과 상관없이 자네 의 일을 돕겠는? 어둠의 피조미들을 물리치는 건 가치 있는 일이지. 계약 성립. 충고하면 자네가 저문을 지나는 순간 다시 돌아올 수 없어. 저문은 폐봉새. 안전한다는 게 증명될 때까지 절대 문을 열지 않을 것이고. 아, 나또 그... 이 탑, 이거 뱅글뱅글... 그... 수석 마도사가 나에게 안전하다고 말한다면, 어빙이미 죽었다면 마법사 협회는 폐쇄하고 모든 걸 파괴해야만 할 걸세. 나또그 뱅글뱅글 돌아야 되는 거야? 탑 안에... 너왜 주황색이냐? 나랑 나중에 싸우는 거야? 무극관. 거래할 물건. 거래합시다. 무기. 음. 우아. 용의뼈. 이어 128골 비싸다이 돈이 그냥 이어 우어 이어 투구 화염 공격력 10% 냉기 공격력 10% 마법사 골갈 의지력이 5 정신저항 20, 민첩성 마이너스 1, 안 그래도 없는 민첩을 마이너스 1로? 하지만 내가 널 사주지. 장신구. 우오오오. 모든 능력치 플러스 2의 자연저항의, 만화 재생속도의 기력 재생속도 물리저항? 이어. 자연공격력, 영웅공격력. 기타. 배낭! 어, 여기 배낭 판다. 오 여기서 배낭을 파는 거였군 마법 기술 연구소 특성에 쓸수 있는 포인트를 한개더 부여한다고 음음 리듬 물약 두개 사고 어, 더럽게 비싸 제조 화염 코팅, 부상 치료 도구, 부상 치료 도구 제조법. 부상 치료 도구? 나 그거 배우지 않았나? 화염 폭탄. 리룸 물약 제조? 잠깐만. 하급이구나. 그냥 리룸 물약하고. 하급 아 부상 치료 제조법이 3개, 그거 이거, 이거 부상 치료도구, 이거 3개 부상 치료하는 이거라고 제조법이 음, 리륜 물약 제조법, 이건 하나 사고. 각성의 향료가 뭐죠? 어머 팔로우 감사합니다. 음 보장치료 도구 이거 비싸다. 한 개짜리면 될것 같긴 한데 리룬 가루다. 어 너무 비싼데? 오청망청망 오우 이 그게 사놔야지. 예스 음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된것 같아. 거기 없어, 저기 엘프 풀뿌리가 없네. 음, 아까 뭐 어쩌고저쩌고 각성 어쩌고저쩌고 보긴 봤어, 저도 됐어. 저항 아니 저장 저항이란다. 이제 여기 들어가는 거야. 바로 문 닫아버리네. 고개 절레절레. 음, 그래도 사놓으려고. 수련생의 사물함 상장. What now? 아니, 올 때마다. 아, 맞다. 내가 뭐 하나 사지 않았나? 모자? 이거. 정신저항? 천모자. 너 천모자라도 쓸래? 아, 이건 마법사밖에 못 쓰는구나. 사실, 제가, 음, 머리가 너 언니한테 머리를 안 씌워주고 있죠. 아, 씌워줬나? 여기 또나 뒤지고 다녀야 되는 거야? 아, 생각해보니까. 허리띠다. 방어 숙련도 3. 응. 허리띠가... 제브랜 허리띠가 있네. 난 허리띠도 없네. 저런 알리스터 방수, 방수 커리에 다 허리띠가 있네? 전사 또는 도둑이야 또? 그 와중에 알리스터? 어 이거 해, 네가? 내가 이거 낄래. 방어 송년도 <laughs> 전사 또는 도적이래잖아. 우! 할머니 살아있다. 이거.. 한 방에.. 짱인데.. 탑으로 돌아온 건가? 템플러들이 당신을 들어 보내줬죠. 우리에게 경고하기 위해 온 것인가요? 음 탑을 조사하겠다고 템플러들은 문을 막아버렸대. 우리를 공격할 시점이 되면 문을 열겠지. 내 말이 맞나요? 지원군을 기다리고 있어요. 마법사 옆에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는군요. 아마 우리 모두가 죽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우리를 운명에 맡긴 채 포기했군요. 여기 갇혔지만 살아있어요. 그들이 권한을 실행하게 되면 버틸 수가 없을 거예요. 어빙은 그건 분명히 수정 마도사 어, 어빙은 살아있을 거래. 아이들을 보호하라고 한 것도 그 사람이고. 탑의 부분으로 통하는 저 문에 보호막을 쳐서 어린아이들이 공격받지 않도록 했대. 보호막이 유지되고 있는 동안 당신은 탑으로 들어갈 수없어하지만마법사페를 구하기 위해 나에게 협력한다면 보호막을 제거하겠대. 넵. 탑을 안전하게 만든다는 것을 그레고어가 확인한다면 템플러들을 뒤로 물릴 거래. 출발합시다. 페트라, 키논, 보고 뭐, 애들 보호라고 하고 윈 벌써 심하게 다쳤어. 같이 가야 하지 않을까? 남아있는 이들은 너의 보호가 필요해. 괜찮을 테니 여기 아이들과 같이 있으면서 안전하게 지켜주거라 믿음을 가지세요. 당신의 자신감으로 마음이 후련해졌대. 약점을 가릴 수 없다는 걸 명심해야 할 거래. 준비가 되었으면 갑시다. 오! 오, 예, 11레벨 마법사인데요. 은실 은퇴요. 우와, 아니 우리 이 언니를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탱이 필요하잖아. 아, 이놈의 아리스터는 모리가니 이제 슬슬 이렇게 되면 모리가니. 아니, 이거는 왜 도.. 자물쇠를 못 다? 냉기법사인 것 같아요. 정신계열 법사. 우와! <laughs> 이분 치유할 수 있다! 왜뭐 뭐가 웃긴데? 어? 그 뭐가 필요한데? 엄마저 방에 있지? 화장대랑 침대 옆에 그 안에 떨어진 거 아니야? 힐 특가 와보사요 단체 원기 회복도 있고 그러네. 아니 이렇게 되면 나는 내가 힐을... 부분적으로 하고 나도 뒤를 하면 되니까 이분이 힐을 좀 해주면 거기다가 되게 많아 소생도 있어 이분 범인에 있는 죽은 동료를 소생시킨대 우와 아줌마 짱이구나 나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적인데 사용자 지정이 조율자라는데 조율자가 뭐야? 아니면 치유사? 우아 재생 원기 회복. 소생은 왜 없어? 단체 원기회복. 뭐. 만화와 기력의 재생속도가 향상한대. 자신의 생명이 50%, 아군의 생명력 50%로 합시다. 치유 쓰시고. 음. 아군의 생명력이 50%일 때, 능력 중에, 재생, 치유, 바위가고 방어도 증가, 영웅의 공격. 영웅의 공격이 뭐야? 주문을 시전하면 동료 한 명의 전투 기지를 높여 공격 속 숙련도가 향상된다고? 원기회복, 단체치유가 있어요? 단체치유가 있는데요? 아군의 생명력이 50%일 때 능력 중에 단체치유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영웅의 오라. 동료 한 명에게 일정 시간 원거리 공격의 피해를 완전히 무시하는 오라 효과를 부여한다고요? 이거는 뭐야? 돌주먹? 시전자는 돌 조각을 발사해서 대상을 넘어뜨려. 재생 주문을 시전하면 아군에게 이로운 기운을 음. 이건 뭐야? 지진? 우와 지각을 붕괴시켜 격렬한 지진을 발생시킨대 아군도 피해를 입는데 단체 원기 회복 단체 원기 회복 만화와 기력의 재생 속도 마법진 소생 아군 중에 기, 죽음 죽음 쓰러진 느낌. 죽음은 어떻게 찾아? 생명력이 없을 때. 아니 아니. 아군이 죽었을 때이 소생을 어떻게 넣어? 아니, 아니, 일단, 써놓, 해놓고 필요 없는 걸 지우든지 뭘 해놓고 필요한 걸 해야죠. 어머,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 소생을, 죽었을 때 소생을 어떻게 해줘? 생명력이. 죽었을 때가 없는데? 아군이 죽었을 때? 소생은 직접 해야 돼요? 아, 그래? 그렇게 되면, 일단, 이게 아니고, 이거 이렇게 좀 내려놓고. 생명력, 생명력. 사실, 오라는, 오라는, 내려놓고. 자신은 바위가 봇 아니야, 자신은 공격받을 때. 생명력이 50%일 때, 바위가 벌써 생성시키고, 자신의 생명력이 90%일 때, 아군의 생명력이 90%일 때, 재생쓰고, 치유만으로는, 그렇게 얘기하면 단체 치유를 넣고, 어 재생을 빼? 이렇게 사실 원기 회복이나 이런 거 굳이 안 해도 되거든. 그렇게 하면은 뭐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자신의 생명력이, 자신의 생명력이 50%일 때는, 생명력이 50%일 때는, 생명력 회복제를 먹고, 음, 잘못했구나. 음, 아군의 생명력에 치유하고, 자신이 공격받을 때를, 어떻게, 어디가? 적에게 포위됨. 두 명의 적에게 포위됨. 바위가 못하고. 생명력이 단체 치유. 재생. 치유. 이 정도만 하면 되지 않을까? 수생은 내가 따로 떼놓고. 이분 굳이 딜을 안 해도 되면. 아, 생명 물려? 자신. 한 명만 50일 때? 음. 그럼 뭐, 재생하고 단체 치유만 쓰게 해야 되잖아. 이렇게. 이거 말고는 뭐, 없구만. 단체 치유. 소모랑40 어, 되게 많다. 이렇게 되면 우리 언니를 공격담당으로. <laughs> 아니, 언니를 내가 저기 할 거니까 이렇게 가면 면 되지 뭐. I am ready. 합시다 아, 아, 그거 넣어줘야겠다. 이 할머니, 그거 말고, 본인의, 자신의, 만화가, 25%? 아니야, 10%일 때, 물약 먹으라고. 여기까지만 해놓으면 될것 같아요. 여긴 지하실? 2층 봉인된 문에 아, 여기서 이렇게 들어온 거지? 여기 갈수 있어? 자물쇠를 딸수 없어요. 언니 딸수 있나? 못다못 못 나가네. 거기 음뭘 기다립니까 고고 스킬을 좀 정리해야겠다 회복 하나만 놔두고 아 윈이 이 할머니야? 아 그래? 우리, 기타 저기에, 윈한테 주는 선물이 있어. 여깄네, 고급 두루마리. 이분 선물이네. 아, 이거 제부란 오그랜, 제부란 오그랜. 오그랜 아직 못 만났는데? 응 아니야 나 공격 스킬이 있어 왜 이래 <laughs> 할머니 방어구가 없어? 아니 이 할머니 아무것도 안 쓰고 있어 왜 우와 지팡이 좋은데? 내 지팡이랑 바꿀까? 이건 뭐야? 허리띠? 오. 내 지팡이랑 바꿀까? 내 지팡이도 좋아. 2 4마력오빼을까 할머니, 나랑 바꾸자, 지팡이. 요거 쓰세요. 아 이거 써야지. 아예. 하고 내 스킬을 바꿔야 되겠어. 이제 좀 적극적인 마법사가 돼야지. 혹시 모르니까. 응? 번개랑 원기 회복 이런 거는 내가 보호의 마법진도 <laughs> 이거랑 이거랑 그렇. 마법 방패 쓰고 보호의 마법진. 이거는 저기한데 이게 아군도 번개도 그렇고 이 불꽃 돌풍도 데미지를 받을 수 있어서 음. 조심해서 써야 돼. 가자 아 저장 온다 무후우우우우 아 터지면서? 얘들아 얘들아 알리스도 뭐해 우와우 쟤 때려 쟤 때려 터지면서 불은 그 앞에 가서 써야돼 좀 뭐라고 해야되지 살짝 거리가 좁아요. 소환술 연구? 소환 학문? 소환 받침대? 아. 소환 어쩌고저쩌고 했던 거. 아까 그거. 아까 금방 뭘 주셨는데. 소환술 연구. 소환 버침제를 바로 놓는데. 서적 영혼의 저명인사의두 번째 구절을 선택한데. 손을 펴서 첫 번째 소환 불꽃을 통과시킨데. 소환, 책장 끝에 첫 번째 칸엔 로더크의 진귀한 소환술을. 의미... 로드 팀의 진기한 소환술. 세 번째 소환. 두 번째 소환. 첫 번째 소환. 음. 아니 보면서 해야지 이걸 보지도 못하고. 첫 번째 소환. 어. 초금요 선물함. 아이씨, 이거 순서대로 해야 되나 봐. 기다려 봐. 아, 아니, 여기가 아니고 소환 받침대를 바로 놓는다. 두 번째 책장에 있는 영혼의 저명인사의 두 번째 구절, 손을 펴서 첫 번째 소환 불꽃을 통과시킨다. <laughs> 어려워. 첫 번째 소환을, 영혼의 저명 인사. 아니야? 어려워. 어떻게? 첫 번째 소환이. 소환 받침대를 바로 놓는 데인데, 여기에 소환 받침대가 어딨어? 소환 받침대를. 들고, 얘, 소환 때, 안 되는데? 바로 놨는데, 소환 받침 때. 바로 누워져 있잖아.